안녕하세요. 정원영입니다. 오랜만입니다. 오늘 이십사 년 사월 십일이고요. 오늘 중요한 대한민국에서 국회의원 선거 총선 있고 현재 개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시간은 한 열한 시 정도 됐고요. 오늘 제가 뭐 이렇게 집에서 이렇게 좀 쉬면서 그러면서 뭐 선거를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이게 개표 방송을 처음에 이제 출구 조사를 봤죠. 출구 조사를 봤을 때 출구조사에서 너무나 좀 확연한 차이가 나가지고 민주당이랑 국민의힘이랑, 그래서 그 차이를 보면서 어, 요번에는 정말 어떤 민생 안전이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정권 교체 이런 프레임이 크게 이제 어필이 돼가지고 이게 민심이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, 어, 정말 이 뭐라고 해야 될까요? 이 그 국회, 어, 그 뭐야, K 드라마보다 더 재밌는 국회 방송이 지금 개표 방송이 오늘 진행되고 있는 것 같고, 보면은 계속 제가 그 후, 후에도 실제 개표하면서 좀 이제 출구조사랑 좀 맞지 않는 이런 부분을 또 보면서 어, 저런 부분에서 차이는 왜 날까 뭐 이런 생각도 좀 했고, 아무튼 계속 지금 눈을 떼지 못하고 과연 어떻게 결과가 마무리가 될까 이런 부분을 보다가 오랜만에 여러분들 앞에서 이제 또 영상으로 좀 기록을 좀 남겨야겠다 이런 생각도 좀 들어가지고 이렇게 지금 영상을 좀 찍고 있습니다. 지금 숫자를 보면은 민주연합이 백육십칠이고 국민미래가 백십육 정도의 차이가 납니다. 그래서 출구조사 때는 거의 과반 이상, 과반이 뭐, 그러니까 이백 석 이상을 민주연합 쪽에서 차지하는 걸로 돼가지고, 그때 이제 한동훈 그 비상대책위원장이 얘기를 했던 게 개헌만을 좀 저지를 하자, 할 수 있는 그런 의석을 확보할 수 있게 하자, 이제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, 야, 이렇게 정말 민심이 무서운 건가? 지금 민생 안전이라든가. 근데 또 가만히 생각해 보면 현재 윤, 윤석열 대통령이 뭐 이 년 하면서 그렇게 정말 잘했다 이런 거, 물론 반성할 점이 많이 있죠. 많이 있고, 그 다음에 또 그 김건희 여사 리스크라든가 여러 리스크가 존재를 하는 상황이었고, 그러면서 이제 결국은 사람들이 결국 다 자기 중심적인 거고 먹고 살기 어려운 지금 상황이다 보니까, 그리고 또 윤 대통령이 좀 이렇게 독재, 검찰 독재 정권 그런 부분을 좀 됐고, 최근에 또 의사들 협회와의 또 마찰 뭐 이런 부분도 있었고, 여러 가지 조금 뭐 이렇게 매끄럽지 못하고 좀 정책적으로도 조금 안 좋았던 부분도 있었던 것 같고, 그리고 또 이제 결국은 계속 귀결되는 게 민생 안정 쪽으로 가는 거고, 뭔가 이제 당장 먹고 살기 힘들어 죽겠는데 지금 이거 뭐 어떻게 좀 도움이 되는 그런 부분이 있어야 되지 않냐 이런 부분이 있었고, 근데 그러다가 이제 구회 말 구원투수로서 이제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와서 처음에 참 참신했죠. 참신했고, 그 다음에 여의도 문법과 다른 문법으로서 진행을 하겠다 하는 그런 부분으로 해서도 많은 어필이 있었고요. 그러다가 한참 오르다가 그러다가 이제 조국 그 대표가 이제 신당을 창, 창조하고 뭐 아무튼 그런 일련의 과정에서 과연 이번 선거는 어떻게 될까 저도 참 궁금했었습니다. 근데 지금 보면은 지금 수개표를 하다 보니까 그 이 뭐라 그래야 되나요? 그러니까 이제 개표율이 예전 대비해서 지금쯤이었으면 예전 같았으면 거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까지는 했었을 것 같은데, 수개표라고 하니까 좀 이렇게 속도가 예전보다는 좀 덜 나오기 때문에 우리는 이 방송 찍고 조금 약간의 편집해서 업로딩하고 이제 그러다 보면 내일 아침이면 결과는 알 수 있을 것 같은데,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출구조사보다는 좀 약간 더 차이는 좀 간격은 좁혀졌지만 그래도 요번에 이제 어 어떤 민주당 쪽에서 좀 더 많은 석, 의석을 가져갈 걸로 보이고, 그다음 조국 신당도 그 예상했던 그런 그 이제 의석을 비례대표로서 좀 차지할 것 같고, 요번에 저는 사실은 이제 고무적이었던 게 이제 어 지금 개혁신당이 빵으로 돼 있네요. 그러니까 개혁신당 쪽에 이제 동탄 화성을에 출마한 이준석 전, 전 대표였습니다. 그래서 제가 살고 있는 오산의 옆에 있는 부분, 있는 도시고, 그 다음에 거긴 젊은 유권자층이 있고, 그러면서 이준석 대표가 예전에 이제 보면은 좀 이렇게 똑똑하지만 그 다음에 조금 약간의 어떻게 속된 말로 좀 싸가지 없다는 그런 모습이 많이 이렇게 비춰졌고 국민들한테, 그 다음에 갈라치기를 하는 부분이라든가. 그런데 이제 여기 지역구에 와가지고 처음에는 상당히 차이가 많이 났었죠. 근데 공영운 대표, 공영운 그 후보, 그 민주당의 그 현대자동차 사장까지 했던 인물로 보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국민의힘에서는 그 다음에 삼성전자 과장 출신의 어떤 참신한 인물이 있었고, 그랬는데 그 공영운 대표가 이제 증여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좀 이제 위법을 해가지고 재산을 증식하고 이런 부분이 나오면서, 근데 이제 이준석 대표가 그 저도 뭐 실제 유세는 듣지는 않았지만 이제 그 어떤 카페라든가 부동산 카페라든가 이제 인터넷을 통해서 이렇게 유세를 많이 들었어요. 요즘 정말 예전 대비해서 이런 선거가 더 사람들한테 어필이 되는 게 인터넷이 워낙 발달하고 하다 보니까 예전에는 직접 가서 들었던 거를 인터넷을 통해서 이 사람이 어떤 연설을 하고 어떤 생각을 갖고 있고 하는 거를 다 이렇게 들을 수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이준석 그 그 후보의 영상을 좀 들었었는데, 근데 이, 이, 이 친구가 그 다음에 이제 뭐 여러 부동산 카페 의견이라든가 그런 걸 봤을 때, 그러니까 이제 진정성 하나는 정말 있는 사람이고 되게 참신했어요. 그러면서 야, 그래도 참 여러 우여곡절이 그 흥망성쇠가 있었죠. 좀 뭐 국민의힘 대표도 당대표도 했었고, 젊은, 젊은 나이에 어렸을 때 이제 한국에서 사실은 뭐 공부해가지고 하버드 그 컴퓨터공학과 간다는 것도 쉬운 일은 아니고, 그러면서 여러 가지 높낮이가 있었는데, 지금은 어떻게 보면 요번에 떨어지면 그 속된 말로 마이너스 사선에 이제 불명예도 있고 해서 본인이 얘기했던 게 나는 선거에서 지는 게 죽기보다 싫다 할 정도로 그 정도의 얘기를 했고, 선거 유세 때 이제 어머니도 나와서 이제 눈물을 흘리면서 유세를 도와줬던 것도 있는 것 같고, 그러면서 나 근데 이 사람이 봤을 때 진정성이라고 해야 될까요? 지역구에 대한 그냥 공부는 공부머리가 있으니까 일머리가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지역을 발전시켜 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, 그러면서 근데 아, 그 뭐라 그래야 되나, 마지막에 이제 무박 뭐 사십팔 일 유세였나요? 그러니까 잠도 안 자면서까지 진짜 어떻게 보면 진짜 모든 걸 건 거죠, 선거에. 그러면서 그런 거 보면 한동훈 비대위원장도 정말 뭐 자신의 모든 거를 불사르면서, 그러면서 나중에 탈진까지 할 정도로 모든 거를 걸게 되는 이 힘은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걸까? 무엇일까? 다 이게 똑똑, 여기 뭐 나오신 분들이 뭐 그 대한민국에서는 다 이지방들 아닙니까? 정말 잘하시는 분들이고 똑똑하신 분들인데, 이 사람들이 과연 무엇을 위해서, 진짜 국민의 헌신을 위해서 일까요? 아니면 자신의 어떤 더 높은 곳으로 가기 위함일까요? 뭐 그건 모르지만 어쨌거나 그런 동기부여와 함께 정말로 더 이렇게 비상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을 이렇게 보니까, 그래서 참 안쓰럽기도, 그래서 제가 감히 그분들한테 뭐 안쓰럽다고 얘기할 그런 주제는 안 되지 않습니까? 사실은 안 되고요. 그래서 근데 참 열심히 하는 그런 모습은 우리 젊은이들로서, 저도 뭐 나이는 참 뭐 머리가 지금 희끗희끗하지 않습니까? 네, 하고, 근데 요즘 세상이 참 백세 시대라고 하니 더 살 날이 많은 것 같고, 저도 살 만큼 살았다고 생각했는데 아직도 한 이만큼 더 살고 죽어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들고, 아무튼 참 이 선거에 모든 거를 다 걸고 건곤일척하는 그런 모든 걸 걸고 이제 몸을 불사르는 그런 열정, 그런 거 참 배워야 될 것 같고요. 아무튼 이 나오신 분들 다들 잘 됐으면 좋겠는데 그게 마음 같지 않고 뭐든지 순서가 매겨지고 순위가 매겨지는 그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지금 시간이 열한 시 좀 넘었을, 한 이십 분 정도 됐을 것 같고, 제가 한참 떠들었으니까요. 지금 봤을 때 총 의석수 삼십삼 퍼센트밖에 아직 개표가 안 됐어요. 예전 같았으면 한 칠십, 팔십 퍼센트 했을 텐데, 민주연합이 백육십구, 국민의 미래가 백십사 정도에서 색깔로는, 아, 이게 완전 남북이 완전, 남북이 아니라 좌우가 완전 갈라졌다고 봐야 될 정도로 우리나라 이게 안 바뀌어요. 지금 세상이 지금 몇십 년째 지나도 이 어떤 구분이라고 해야 될까? 갈라치기라고 해야 되나요? 갈라치기는 아니고 구분자가 안 바뀝니다. 제가 그래서 살면서 느꼈던 게 정말 안 바뀌는 거, 어, 저, 이게 피파 랭킹, 축구 순위, 강대국들 절대 안 바뀝니다. 맨날 먹었던 놈들이 계속 먹고, 우승했던 놈들이 계속 우승하고, 놈들이라 그러면 좀 그러네. 아무튼 우승했던 팀들이 계속 우승하고, 대한민국 어떤 대학 서, 서열 바뀝니까? 안 바뀌어요. 그러니까 한번 뭔가 정해져 가지고 경로의 법칙이라고 해야 될 거, 일정하게 정해진 거는 진짜 웬만해서는 깨기 어렵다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. 어, 지금 좀 얘기하다 보니까 자꾸 엉뚱한 삼 점 오 퍼센트 빠지는데, 제가 이 정도 이렇게 얘기하다가 자꾸 이상한 쪽으로 빠질 때는, 이럴 땐 좀 그만해야 될 것 같고, 어, 지금 잠시만요. 이게, 아, 이게 차라리 끄는 게 낫겠다. 이런 거 갑자기 성, 그 뭐야, 광고 나오고 해버리면, 그러면 이제 나중에 또 유튜브에서 뭐 그 걸리고도 막 하더라고요. 아무튼, 예, 아무튼 이 선거가 오늘, 아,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, 내일 아침 되면 과연 어떻게 될까. 근데 어느 정도 윤곽은 나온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 그래도 그 이백 석 이상 넘어가지고 민주당에서 이제 개헌을 할 수 있는 거는, 개헌 지지선은 아마도 좀 저지가 된 것 같고, 그, 그런 것 같고, 저는 사실은 이제 지금 화성을 우리 옆 동네 그 이준석 대표 전 대표가 과연 당선이 되는지 안 되는지, 그래도 진정성 하나는 진짜 최고였다, 이렇게 어, 그 부동산 카페라든가 여러 의견들이, 뭐 저도 뭐 직접 들은 건 아니고 글로서 남이 써놓은 글을 보고 이해를 했고, 근데 영상은 많이 봤어요. 영상은 많이 봤고, 그 선거 연설하는 영상은 봤었고, 그래서 이제 목이 쉬더라, 쉬도록 연-, 연설을 하는 거, 뭐 이제 한동훈 비대위원장 연설도 봤었고, 다른 분들 연설도 좀 봤고 하는 거 보면 정말 그런 열정, 패기, 그런 거 우리 좀 배워야 됩니다. 예, 하고 오늘 이렇게 그래도 오랜만에 여러분들한테, 요즘 최근에 에이아이 관련된 기법을 이용했다든가 좀 다른 방식으로 영상과 업로딩을 했었는데, 오늘은 오랜만에 이렇게 찍었으니까 요거 조금 약간의 그래도 그 자막 넣으니까 눈에 보기도 좋고 괜찮더라고요. 그 작업 약간 해가지고 기록 차원에서 이십사 년 사월 십일 그 국회의원 선거 총선 결과에 대해 가지고 정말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 한번 보고 싶고, 잠시만요. 이거 한번 켜볼게요. 해가지고 그래도 아, 이제 광고 일 분씩밖에 안 하더라고요. 일 분씩밖에 안 하니까 그래가지고 지금 저희 제 방입니다. 그래서 누추하지만 <laughs> 아, 아직 강, 아직 오부 넥스트. 잠깐만요. 다른 방송 보면 되지, 그러지? 아니, 케이비에스는 뭐, 아니, 여기는 지금 아니고, 잠시만요. 조금, 조금, 아, 이제 뭐 나오네요. 그래서, 아, 아직도 계속 광고 넥스트 선전 중이네요. 아무튼, 선전 중인데, 그, 이게 뭐, 또 더 기다리기는 좀 그렇고, 아니, 꺼야 돼, 꺼야 돼. 더 기다리기는 그렇고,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, 내일 아침에 한번 또 결과 보고, 어차피 워낙 인터넷이 잘 돼 있으니까 그냥 보면 됩니다. 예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